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요 아이들이 다 뭘까요? 여기는 다 푸릇푸릇하죠. 요 아이들은 이제 작은 아가들이 온 아이들이에요. 요거 머큐리는 저한테 뿌리도 없이 왔고요. 뿌리도 없이 왔고, 하여튼 거의 그런 아이들이 많아요. 여기 블루드래곤도 뿌리도 없는 아이가 와서 이렇게 많이 컸고요. 또 요거는 달래맘님이 보내주신 수정마리아고요. 요거 시몬금도 겨우 뿌리 난 아이. 또 요거 레드콘, 레드콘 맞죠? 레드콘도 아주 진짜 요만한, 아주 진짜 요만한 사기분에, 사기 콩분에 거기에 얹혀져서 겨우 심어서 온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요 나테일도 그렇고요. 요 아이는 왜 이렇게 키만 자꾸 멀대같이 클까요? 그래서 요 골드젤리도 그렇고, 골드젤리도 지금 여기 아가가 옆에서 크고 있는데요. 분이 작아서 자꾸 이렇게 제 아이들이 보면 이렇게 손톱끝이 다 이렇게 망가졌어요. 손톱끝이. 키우려고 지금 분갈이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손톱끝이 이렇게 망가지니까 보기가 안 좋죠. 그리고 아깝고, 이렇게 예쁜 아이가 손톱끝이 자꾸 망가지니까 너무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지금 손톱 끝 더 망가지기 전에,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작은 아이라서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 심어놔. 그러니까 요 화분에 심어 놓은 아이들은 요 정도 화분에, 요 정도 화분에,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조금 더 큰 화분에. 요거는 요거 주피터잖아요. 주피터 가을에 와갖고 뿌리를 잘 못 내린 탓인지 냉해를 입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주 잎장을 한 10개씩은 다 따준 것 같아요. 지금 줄기마다. 그래도 냉해를 입고 이렇게 살긴 살았어요. 주피터 사도군생인데요. 살기는 살았어요. <laughs> 그래서 집안에다 모시고 있다가 지금 데리고 나왔는데요. 요 겉입장은 아직도 말랑말랑해요. 여기 한 네다섯 잎장만 지금 땅땅하고, 요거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이게 다 냉해 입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도 살아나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그래서 이제 위에다가 놓으려고 지금 여기 흙을 배합토를 조금 더 북돋아 주고 마사토를 좀 깔아주고 그렇게 하고 이제 위에다 올려 놓으려고요. 그래서 여기 손끝이 더 망가지기 전에 조금 살짝살짝 큰 화분으로 옮겨 주려고요. 또 많아요. 많은데 지금 일단 요 아이들만 데려다 놨어요. 이 아이들을. 그러니까 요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요 화분, 요 정도 화분으로, 또 요 정도 화분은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이렇게 해서 단계별로 조금 분갈이를 오늘 할까 합니다. 요거 분갈이 해놓고 또 영상 살짝 보여드리고, 내일 아침에 또 마저 영상 담아서 또 놀이터가 내일 영상 담아 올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다 뽑아서 이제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뿌리도 어떤가를 좀 확인을 해 봐야 돼요. 요거는 제가 2년 전에 김남주 산정호수 포천 아메스트로 들여왔는데요. 뿌리가 작년 봄에 고사가 돼가지고 요거를 뿌리를 다시 내려서 심었는데 요렇게 예뻐졌답니다. 지금 2년 전에 들여왔고 2년 전 12월 30일 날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그때쯤 들여왔고요. 12월 달에. 그래서 요 아이들 다시 뽑아 가지고 조금 살짝 말려서 아직 물은 안 줬으니까, 물을 준 아이들이 아니니까 다 말라 있을 거예요. 그래도 뿌리를 한번 확인하고, 요 아이는 요거 1000원 포트 한 아이, 요거 실버스타, 요 아이가 모주거든요. 근데 모주는 참 모양새가 안 예쁘죠. 근데 아가들을 아홉을 풀었어요. 아홉을 품었어요. 푸른 게 아니고 <laughs> 품어서 지금 10두군생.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아가들을 너무 많이 품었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또 요 아이들 손등끝이 또 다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큰 아이들만, 분에 넘치는 아이들만 이렇게 분갈이를 올 봄에 해주려고 합니다. 어차피 이번 주에 물을 주려고 했는데요. 물을 다음 주 완전히 날씨가 완전히 따뜻해지면 그때 주려고 합니다. 또 분갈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laughs> 이제 큰 화분으로 옮겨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놀이터가 점점 좁아집니다. 점점. 이렇게 아이들이 커서 어쩔 수 없이 큰 화분에다 옮겼어요. 큰 화분에다 옮겼는데요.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은 또 작은 화분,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옮기고, 요거는 옮기다가 요거 같이 같은 군생이었는데요. 떡 부러졌습니다. <laughs> 떡 부러져서 수정마리아 할 수 없이 이렇게 따로 심었고요. 요거 실버스타도 아가들을 아홉을 품어서 봤더니 화분이 작아서 전부 다 아랫입장들이 물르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랫입장들 좀 떼어냈고요. 요거 머큐리가 작년에 뿌리가 없이 저한테 왔는데요. 벌써 커서 이렇게 큰 화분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이야, 너무 잘 크죠. 처음에는 입장이 새엽 같아서 아우 이거 머큐리가 새엽인가 보다 했더니 이렇게 지금 환엽으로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완전 환엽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환엽 머큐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아라베스크도 제가 이렇게 자꾸 여기 손끝에가 자꾸 다치잖아요. 이렇게 많이 다쳤어요. 그러길래 이번에 옮겼더니 아래에 아가들을 또 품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뿌리도 훑어내고 뿌리도 잘라내고 하는 바람에 아가들이 좀 많이 다쳤을 거예요. 세 아가들이 나오고 있는데 핀셋으로 제가 조금 많이 아가들을 다치게 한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제 살아서 <laughs> 나올지 어떻게 될지는. 아무튼 요건 프란체스카. 와, 프란체스카가 작년에, 재작년인가요? 작년인가요? 모란장에서 들여왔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큰 화분으로 놀이터가 점점 작아집니다. 근데 이거 스타보스 적금은 뿌리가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laughs> 각지가 아니고 제가 마데카솔을 <laughs> 뿌리를 다 떼어내고요. 뻘겋길래 <laughs> 마데카솔을 이렇게 뿌렸답니다. 마데카솔을 뿌리면서 이렇게 전부 다 하얀 가루가 묻었습니다. 아, 요 아이들은 혹시 제가 이제 철분제를 줬어요. 철분제를 줬더니 철분제를 준 게 조금 희뜩희뜩 꼭 깍지같이 보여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전부 조금 그런 아이들은 이거 지금 마데카솔입니다. <laughs> 그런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다시 뭘로 했냐면요, 알코올로 이렇게 이제 뿌렸습니다. 알코올을 직접, 알코올이 좋다고 그래서 저도 뿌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말려서 지금은 뒤집어 놨는데요. 뿌리에다가 이제 뿌리느라고 뒤집어 놨는데, 이렇게 뒤집어, 이건 노조인데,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아, 물도 안 들고 그런다고 제가 맨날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 뽑아서 <coughs> 아우, 먼지를 많이 마셨더니 <coughs> 뽑아서 조금 깍지같이 생긴, 깍지는 끈적끈적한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이렇게 제가 이제 알코올이 좋다 그래서 알코올을 뿌려 놨고요. 이렇게 말려서 한 2, 3일 있다가 심든지 할 거예요. 요거는 조금 더 있다가. 그래서 요거는 심었고요. 요거는 식재를 했고요. 큰 분으로 옮겼고요. 요거는 이제 좀 말렸다가 할 겁니다. 말렸다가. 그래서 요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요 아이들은 전부 다 뿌리, 조금, 깍지라고 하기도 그렇고, 제가 철분제를 줘서 그 아이들이 녹아서 조금 하얀 가루도 많이 묻어 있었어요. 그래서, 깍지가 있었으면 이 뿌리가 이렇게 제대로 없었겠죠. 이거 전부 다 제가 뿌리를 다 완전히 훑었는데요. 그래서 깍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염려가 돼서 요 골드젤리는 이렇게 아가까지 나와 있는데 염려가 돼서 제가 이제 알코올을 뿌려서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말려서 뭐 한 2, 3일 말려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뿌리가 괜찮으니까. 근데 요 스타보스 적금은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마데카솔을 발라놨어요. 이건 조금 더 있다가 심겠습니다. 한 1, 2주 있다가 심을게요. 요 네 아이들은 그냥 말르면 한 3, 4일 있다가 말르면 심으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같이 말려서 <laughs> 심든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또 작은 분에서 큰 분으로, 또 요거보다 작은 분에서 더 큰 분으로 이렇게 해서 물이 빠지겠죠. 이제 분갈이를 했으니까. 요거는 플로리디티가 너무 예쁘게 컸는데 속에가 보니까 하엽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행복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